신임 사무총장한테 선물을 보냈다고 하면서 어, 그 저기 비서실로 뭘 보냈대요, 유병호가.
예.
그래서 이제 그거를 열어보니까 거기다가 엿을 보냈답니다.
어, 예.
신임 사무총장한테. 그런 유치한 짓을 하고 또 그 감사원이 이제 일부 보도가 됐습니다만 전통적으로 퇴임하는 감사원장을 둘러싸고 이렇게 박수를 하고 환송하는 행사를 하는 모양인데 거기에 접근도 못하고 저 뒤쪽에 서가지고 그 아이 그 휴대전화로 음악을 틀어놓고 세상은 요지경이라는 음악을 틀어놓고 뭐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는 이상한 짓을 해서 유병호를 추종하던 사람들도 나 부끄러워서 얼굴을 숙이고 있었나 봐요.
예. 예. 예.
그런데 유병호가 또 그 중에 몇 사람을 또 이름을 부르면서 아무개 아무개 너는 왜 거기 있어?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친구들이 <laughs> 완전히 자기도 모르게 어거지로 커밍아웃을 해가지고 아주 곤란한 <laughs> 상황이 됐다.
어, 예.
검찰 내부에서는 그 예전에 박근혜가 탄핵되고 나니까 나 우병우 라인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서로 하고 다녔거든요. 우병우 라인들이.
예. 예.
윤석열이가 탄핵되니까 내가 왜 친윤이냐 이러고 다니는 애들이 등장했거든요.
예.
정유미 뭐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. <laughs> 근데 감사원에서는 나는 타이거 아니다라는 지금 그 유행이 있다는데 유병호가 명태균이구만 감사원에서는 <laughs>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아이고, 그러니까 참 이상한 사람이 정권을 잡고 나라를 망가뜨리니까 딱 그 수준의 사람들이 이렇게 사회 각처에서 준동하는 이런 게 참 슬픈 일이죠.
아, 그러네요. 음. 그러니까 판사들은 그 일반 공무원을 파면시키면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? 어? <laughs> 돈 이걸 파면하는데.
아까 뭐 억울하면 네가 판사해 이런 생각하는 거지.
어, <laughs> 아유, 예.
그 감사원도 보세요. 감사원도 그 온갖 그 사건을 그런 그런 식으로 이상한 감사, 조작 감사를 해놓고 유병 유병호가 소위 말해서 그 권력을 잡고 있다는 이유로 그러고서 다른 부처 공무원들한테 뭐 도덕적이고 윤리적이어야 된다느니 직무수행에 문제가 있다는 이런 거 지적질하고 다닌 거 아닙니까?
예. 예. 예.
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.